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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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쪼여! 됐다! 아. 나이스. 아, 소사야, 보고 줘야지. 오, 좋다, 좋다. 그렇지. 살았어! 나이스! 코너. 나이스.
뭐 또 저렇게 항의가 좀 많으시네. 화가 많으셔, 화가.
아이나 앞으로 달려, 앞으로. 라인 쳤어. 아, 라인 걸쳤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빠른 인정.
우리 거. 야, 야, 조사야, 우리 거야. 야, 소사야. 걸쳤어, 걸쳤어. 아, 까비.
껌이 점점 딱딱해지고 있어.
단물 다 빠졌구나. 그럼 뱉어.
나도 추잉하고
추잉, 추잉. 아이나! 나이스. 어, 탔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너도 퉁!
소서가 둥 잘하는데?
K S A
우리 거. 뭐야? 저러면 주는 거야?
케이에스에프씨도 있어.
뭐랬는데?
아니, 이게 번복하는 거야? 저렇게 항의하면?
K
안돼, 안돼. 나이스. 달려. 우와! 빠르다. 빠른 친구 있네. 아, 레드가 걱정이지. 블랙은 뭐.
저기 있잖아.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화이팅! 케이에스 화이팅!
아니에요. 많이 밀렸습니다, 경기 내용이. 원래 저희가 보통 육 할 이상 무조건 가지고 가는 경기 하는데 많이 밀리더라고요.
케이에스
됐다!
케이에스
와, 잘 쳤다.
케이에스에이. 아니야, 영어로 하면 케이에스에이.
소속고. 그렇지, 제쳐. 그렇지. 아, 까비.
제, 제 블랙 아니야.
아,
블랙이랑
어? 뭐야?
건드렸잖아. 오케이.
블랙이랑 만날 거야.
아, 그럼 좋지. 하남 더비.
결승에서 지고 싫어 케이에스는. 우리 결승 못 갈 수도 있어.
승인아, 화장실 안 갔다 와도 돼?
네. 한다는데요?
어째? 승인이도 안 갔다 와도 돼? 어? 진짜 안 가도 돼?
어.
야, 갈 수 있을 때 가야 돼.
경기 중에 내려오면 안 돼.
알겠어요. 그럼 갈게요.
좋다, 좋다.
맞지?
오케이.
그래, 맞지?
심판 보는 건데.
대장, 대장!
아, 뭐야. 또 번복하는 거야, 설마?
근데, 근데 제가 여기
아니! 에이!
에이! 아, 소리 지르면 다 돼요!
왜요?
에이! 번복을 두 번을 해버리셔.
뭐야, 이게!
에이!
일로 와. 아, 위험해.
자, 어이가 없다.
에이!
잘해. 야, 그거 놓고 와. 아니면 주머니에 넣어.
이거 아니다. 맞았, 맞았어?
살짝 스치긴 했는데 소리.
아.
에휴, 참.
아니, 그것보다 번복을 두 번을 해버리네. 아까 여기서도.
목소리 크면 이기네. 아유.
아, 진짜 별로다.
에휴.
아. 수야, 뛰지 마. 야, 영재야. 음악 너무 좋은데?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왜 저거 저렇게 공 잡는데? 에?
에이.
에이. 에?
뭐야?
에?
저 사람 레드 때도 심판, 저 감독하나요?
예.
레드 때도 저런 사람.
서야, 그 틈을 봤어?
아, 흐름이 끊겼어.
야, 서로야 드로잉 파울 불리겠다. 그래, 그렇지. 와, 저는 목소리, 목소리로 게임 해버리네. 십 분밖에 안 돼. 에이, 팔, 팔, 팔. 나이스! 아! 때려! 아, 핸들. 플레이? 오케이. 퉁! 나이스. 야, 찬이 잘했는데 뒤에 수비가 있네. 아. 아빠 뭐 했냐고? 아, 아니야, 아니야. 뭐, 걸지도 않았는데 뭘.
빨리 빨리 들어가줘, 짜니 같이.
나이스, 나이스. 영재야, 바로 잡았어야지. 잡고 해야지. 아유, 길었어.
저기 넣어야 돼.
어, 나갔잖아!
나가서 나갔어 나갔어.
나갔잖아! 야, 때려도 돼! 때려도 돼, 찬빈아!
아니야, 가운데로 들어가.
야, 이럴 때 차야 되는데. 아. 어, 저절로 굴러간다. 아, 이럴 때 차야 되는데.
네, 이게 톡 치면 이렇게 바람 타고 들어가는 건데.
찬이야, 맞고 나오는 거, 맞고 나오는 거 가운데로 와.
아, 근데 띄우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야, 빈틈 보인다. 찬비야, 빈틈 보인다.
가운데로, 가운데로.
빈틈 보여.
아!
너무 잘 찼다.
너무 잘 뛰었는데.
야, 증명해! 야, 영재야, 왜 또 흘렸어? 나이스. 서로 좋다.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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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야, 왜, 왜, 왜. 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뒤로, 뒤로, 뒤로. 감독이 보지 마. 감독이 보지 마. 김무거 코치님만 봐. 됐다, 찬이 거다. 찬이 거야. 걸렸다. 일 학년의 희망. 있죠, 있죠. 영재랑 한 명 더 왔어. 그 친구도 아직은 안 뛰는데 뛸 예정. 서로 좋다. 와, 서로 좋다.
올라가, 시원아.
코너. 바람 탄다, 바람 탄다. 야, 잔이야! 얼굴 대라. 어, 어디가?
아니, 아니, 준서 저거 찰 때. 준성이도 바람 타고 말아 들어가겠는데?
준서가 아마 이 번, 이 번 작전 하지 않을까요? 삼 번이야. 들어갔다.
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예스, 화이팅!
뭐야 또? 왜 또 골킥이야?
골킥이야?
왜 또 골킥이야?
좀 잘 찬 거 맞네?
나이스. 살렸어. 야, 다리 계속 드는데. 아까 찬민이는 걸렸잖아. 영재 뛰어. 니가 가.
안 돼, 안 돼.
아, 아니야, 아니야. 둥! 둥! 아, 나갔어.
어디까지 가?
시연이 거야. 야, 시연아. 증명해야 할 때. 오! 올려. 시연이다. 들린다! 아! 잘했어, 잘했어.
다음에 증명하자.
조여. 아니. 기본기의 왕, 이찬이. 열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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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해결.
아, 마무리. 마무리.
자, 자, 잘해놓고 욕먹고 있습니다. 기준치가 높아져 버렸어. 에에에에.
반칙, 반칙.
아, 나 온도계인 줄 알았어. 겨드랑이 자꾸 들어와가지고.
체온계, 체온계. 안 돼.
오유, 오유, 걸렸으면. 어, 서로 잘한다. 영재야! 일 학년 맞니? 오! 시연아! 시연아!
할 수 있어, 다시. 다시.
야, 찬이 줘. 찬이 줘! 이거 왜 안 불어?
반대 열어, 반대 열어.
때려!
끝, 끝, 끝.
뛰어! 뛰어! 됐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영재야, 그 괜찮냐고 한마디는 해주지.
지금 영재가 안 괜찮아.
됐다.
자! 아!
아, 바로 차야지.
아!
근데 투타 아닌가?
자, 자신 있게 붙어!
아, 좀 짧다. 저희 연속 세 번 하던데. 거의, 거의 그런 식이에요. 아, 그러니까 예, 거의 계속 하더라고요. 쟤 왜 넘어졌어? 잔디가 걸었어. 둠! 나이스! 야, 야, 시원이다!
오케이! 우! 누가 하는 거야? 누가 하는겨?
좋아이, 좋아이.
시원이 별로 안 닿나?
아니, 그냥 혼자 해버리네. 도아이 원매팀 됐네, 지금. 뭐야?
아, 다시, 아이니로 다시 부상.
네.
엠브이피 부상.
사 대 영.